아버지, 나 사실 장가갈 뻔했다. 예전에. 근데 내가 다 망쳤어. 원래 내 인생이 좀 지랄이잖아. 저기 정류장 뒤에 농협 있잖아. 거기 다녀. 얼굴도 이쁘고 엄청 효녀야. 지 아버지 몸져 누워있을 때도 오랫동안 병수발했어. 그런 애한테 어떻게 내 병수발까지 하라 그래? 그냥 돈이나 왕창 주고 사라지려고 그랬는데. 아버지, 그 나 없어도 걔 만나면 잘해줘야 돼. 걔가 아버지가 없어서. 그러니까 아버지가 아버지 좀 해줘. 아버지 아들이 진짜 사랑하는 여자야. 내 말 알아들어? 미안해, 아버지.